네, 여러분 안녕하세요, 야수입니다. 오늘은 초보자들이 왜 스트렝스 훈련이 필요가 없는지 육하 원칙에 따라서 누가, 언제, 어디서, 무엇을, 어떻게, 왜 필요가 없는지에 대해 얘기를 한번 해드리도록 할게요. 먼저 스트렝스 훈련이라는 것은 일에서 육 회를 다룰 수 있는 상대적인 고중량을 가지고 근력의 증가에 초점을 맞춰서 하는 훈련 방식을 뜻해요. 그렇다면 언제 누가 스트렝스 훈련을 하느냐? 스트렝스 훈련은 보통 이제 웨이트 중급자 이상, 그러니까 삼 대 한 삼백 언저리 정도 되시는 분들이 리프팅 자체의 재미를 느껴서 파워리프팅을 하시는 분들도 계시고, 혹은 정체기를 느끼시는 분들이 이제 이 정체기를 돌파하고자 사용하는 훈련법이기도 합니다. 그렇다면 왜 초보자들이 스트렝스 훈련을 굳이 할 필요가 없는 걸까요? 그 이유는 매우 단순해요. 초보자는 스트렝스 훈련을 하지 않아도 근력이 증가해요. 그러니까 스트렝스가 증가한단 말이에요. 초보자 시절에는 솔직히 어떻게 운동을 해도 성장을 할 수 있는 시기가 있어요. 이 시기에는 오히려 스트렝스 훈련은 비효율적이에요. 우리가 근육의 비대를 일으키기 위해서는 운동 볼륨이라는 것이 굉장히 중요해요. 우리는 이 볼륨을 지속적으로 증가시켜 나가면서 근비대를 이루는데, 볼륨이라는 것은 무게 곱하기 세트수 곱하기 횟수예요. 예를 들어서 내가 백 킬로그램로 십 세트 열 번을 한다면 일만의 볼륨을 가져갈 수 있는 것이죠. 스트렝스 훈련은 그 자체로만 놓고 봤을 때는 무게는 많이 가져갈 수 있지만 횟수를 굉장히 적게 가져가기 때문에 이렇게 볼륨을 뽑아내는 데 있어서 굉장히 비효율적인 훈련 방식이에요. 그리고 더군다나 초보자분들이 함부로 이제 고중량을 다룬다면 부상의 위험도 굉장히 올라가기 때문에 초보자분들에게는 그렇게 추천하는 훈련 방식은 아니에요. 근육이 성장하는 데 있어서는 단 한 가지 원칙이 존재하는데요. 원칙이라는 것은 상황이 변해도 똑같이 적용되는 원리를 말하는 거예요. 그것은 이제 점진적 과부하의 원칙인데, 점진적 과부하라는 게 무슨 말이냐면 점진적으로 근육에 더 큰 부하를 주면 근육은 성장한다. 이것이 점진적 과부하의 원칙이고 근육이 성장하는 데 필요한 단 한 가지 원리예요. 아무리 자극과 고립, 뭐 무게 어느 게 중요하냐 이런 거 아무리 외쳐도 이 점진적 과부하 없이는 성장을 이뤄낼 수가 없어요. 그렇기 때문에 우리는 이제 중급자에서 상급자로 넘어갈 때 스트렝스 훈련을 해준다면 훨씬 더 효율적으로 근력을 증가시킬 수 있을 것이고, 같은 자극과 같은 고립을 더 무거운 무게로 여유롭게 다룰 수 있게 되는 거예요. 하지만 그렇다고 해서 중급자 이상이 반드시 스트렝스 훈련을 해야 되는 것은 아니에요. 그냥 이것은 여러 가지 시중에 나온 훈련 방식 중에 하나일 뿐이지 마법처럼 근육을 만들어주는 방식은 아니에요. 그렇다면 초보자들은 어떻게 훈련을 해야 될까요? 요즘 이렇게 스트렝스 훈련 붐이 막 일어나면서 자신의 이제 수준에 맞지 않게 이제 스트렝스 훈련에 뛰어드는 초보자분들이 굉장히 많은데요. 이것은 굉장히 위험한 일이고 근성장에 있어서 그렇게 효율적인 방식은 아니에요. 대다수의 이제 초보자분들은 웨이트 시 사용하는 동작 자체가 몸에 굉장히 익숙하지 않은 경우가 많아요. 예를 들어서 누가 턱걸이를 한 번도 안 해봤던 사람이 턱걸이 동작이 익숙할 리가 없잖아요.
익숙하지 않다는 것은 그 근육 부위에 신경과 혈관이 그만큼 발달하지 않았다는 뜻이고, 이 상태에서 훈련을 한다면 당연히 신경과 혈관이 발달한 후에 훈련했을 때보다 중량을 받아들이는 정도가 당연히 다를 거예요. 그렇기 때문에 초보자분들은 팔에서 십오 회 정도, 필요하다면 이십 회 이상의 약간은 고반복 훈련이 필요해요. 이렇게 해서 신경과 혈관을 어느 정도, 그러니까 내가 그 동작에 어느 정도 익숙해진다면 나중에 추후에 중량을 다뤘을 때 훨씬 더 많은 효과를 가져갈 수 있게 되는 거예요. 뭐 구체적인 루틴은 제가 만들어둔 영상을 밑에 댓글에다가 남겨드릴게요. 스트렝스 훈련은 뭐 마법처럼 근육을 만들어주는 훈련 방식이 절대 아니에요. 어떠한 훈련 방식도 스테로이드를 사용하지 않는다면 절대 마법처럼 근육을 만들어주지는 않아요. 중요한 것은 이제 내가 올바른 방향성을 설정하고, 즉 점진적 과부하를 전제로 깔아놓고 꾸준하게 훈련을 하는 것이에요. 피트니스 업계에는 이렇게 과거부터 지금까지 유행하는 운동법이 계속 바뀌어 왔어요. 그럴 때마다 이제 논리적으로 하나하나씩 따져서 나에게 이제 필요한 것이 무엇인가 잘 따져본다면 그 훈련 방식들을 취사 선택할 수 있게 될 거예요. 물론 영상을 보시는 초보자분들은 그러기가 힘들니까 제가 이제 영상을 만들면서 앞으로도 이제 이런 식으로 도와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영상이 유익하셨으면 구독과 좋아요, 알람까지 부탁드리고 저는 다음에 더 유익한 영상으로 찾아뵙도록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